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이 사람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박정희예요. 박정희. 박정희와 여순 사건의 관계가 재밌습니다. 이건 뭐냐면 미군 장교들하고 같이 이 사람이 송호성 장군이라고 그 당시에 광복군 출신이었는데 그 송호성 장군이 진압을 좀 잘못해서 주도권이 김백일이나 백인엽 같은 사람들한테 넘어가죠. 김백일 같은 사람들. 특히 그게 뭐냐면 만군, 간도특설대 출신들이 한국에서 득세하는 게 또 여순 사건입니다. 여순 사건을 계기로 해서 득세를 했는데 하여튼 박정희는 참모로 따라 내려와서 진압군 참모를 했는데 이 박정희가 여순 사건 관련자로 알려지게 되죠. 그래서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거예요. 박정희가 무기징역을 받았어요. 그래서 총살은 면하고, 이건 뭐냐면 숙군 사업이라고 해서 여순 사건을 계기로 야, 군대 내 좌익이 이렇게 많어 하고서 군대 내 좌익들을 찾아내 이제 하는데 박정희가 걸려든 겁니다. 사실 그래서 이게 그 판결문이에요. 판결문인데 그래서 이 신문기사를 박정희가 집권하고 난 다음에 싸그리 각 도서관에서 다 찢어버렸어요. 그 날짜 신문을. 그런데 왜 신문사 조사부에는 자기네 신문이 남아있잖아요. 신문사 조사부까지 가서는 못 건드리고 공공도서관 건 다 했는데 그 당시에 윤보선 후보의 비서로 있던 사람이 뭐 언론 담당 비서 당연히 신문사 출신 아니었겠습니까? 그 사람이 신문사 조사부에 가서 찾아내갖고 이제 그 세상에 밝혀진 건데요. 그래서 이제 박정희는 죽을 뻔하다가 만군 출신인 백선엽, 또 정일권, 원영도, 뭐 또 김창룡은 관동군 출신이지만 하여튼 만주에 있었으니까 이런 만주 인맥이 이제 살려준 겁니다. 그래서 그 만주 인맥의 끈끈한 결속력으로 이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5.16을 일으켰죠. 5.16을 일으켰는데 박정희는 이 군복 입고 계속 정권을 잡고 싶었는데 미국이 압력을 가한 거죠. 야, 씨, 한반도는 이거 냉전의 최전선으로 그 미국이 미군 몇만 명을 그 희생시켜가면서 민주주의를 한다고 그렇게 표방을 했는데 어떻게 군복 입고 왔다 갔다 해. 정치를 하려면 군복 벗고 해. 그래서 박정희가 굉장히 슬퍼하면서 군복을 벗고 선거를 치르게 된 거죠. 그래서 63년 10월 15일 이제 드디어 군사정권이 민정으로 바뀌게 되는데, 처음에는 뭐 원대 복귀한다라고 했다가 박정희가 이제 그 기어 나와 갖고 계속 선거를 치른 겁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뭐냐면, 이게 재밌는 게 여순 반란이었다가 여순 사건으로 됐어요. 박정희가 집권하고 있을 때는 공식 용어가 여순 사건입니다. 그리고 박정희가 여순 사건의 관련자로 이제 얘기가 되는 거죠. 이 얘기를 할 때 아까 그 산 종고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윤보선 측에서 아까 보신 그 자료 있죠? 신문 자료. 요 자료를 미리 확보해 놨어요. 확보해 놓고서도 또 판결문도 확보해 놓고서 그러놓고서 그걸 한 번에 터뜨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한 번에 터뜨리면 뭐 변호를 할 것 같으니까. 그래서 그쪽에 윤재술 씨라고 아주 만담도 잘하고 국회 부의장까지 하신 분인데 글씨도 잘 쓰는 양반이 여수에 가서 뭐라고 했냐면 종고산은 알고 있다. 종고산은 알고 있다. 하고 늘렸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기자들은 나이가 젊으니까 여순 사건 잘 몰랐단 말이에요. 여순 사건이 15년 전 일이니까 지금도 젊은 기자들이 15년 전에 일어난 사건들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이제 하다가 다음날 그 윤보선이 그러니까 여순 사건에 박정희가 관련돼 있다. 외지, 그리고 사실은 아까 신문기사 다 갖고 있지만 외국 신문에 보도된 거 듣고 알고 있다. 뭐 이제 그랬어요. 그랬더니 중앙정보부장이 나서서 여순 사건 관련자는 정부에 없다. 박정희라고는 얘기 안 하고 그래서 정부에 없다 했는데 했죠. 근데 하여튼 윤보선이 계속 관련자라고 들고 나와서 이게 사상 논쟁이 됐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심한 그 사상 논쟁의 피해자는 박정희였습니다. 이게 이제 웃긴 거죠. 그 공수가 교대되기 전인데 한국 역사 참 재밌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뭐 신원조사 제도, 그러니까 박정희가 그때 선거에서 내건 그 구호가 빨갱이로 몰렸던 박정희가 연좌제를 폐지한다, 신원조사를 폐지한다, 뭐 개선하겠다. 이거는 좌익으로 몰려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큰 그 호소력 있는 구호입니다. 박정희가 이제 그 유세 중에 얘기했죠. 법을 위반, 빨갱이다, 법을 위배했다, 뭐 해가지고 국민들한테 매일 떠들고 선전하는데 그런 낡은 수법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그랬어요. 뭐 이제 이런데 이 사상 논쟁에 대해서 글들이 제법 많이 나왔었는데 사람들이 신문 기사만 봤지 신문 광고를 안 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신문을 좀 공부의 신문을 꼼꼼히 보다 보니까 박정희가 낸 광고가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우리들은 이제 이 나라의 근대화 작업을 잘못 났나. 예, 이들은 이겠죠. 우리나라의 그 사회 근대화 작업을 끈덕지게 방해하고 있는, 아니다. 우리들이 맞네요. 일체 메카시즘을 타도 청소해야 할 공동의 전선에 섰습니다. 메카시즘의 한국적 아류, 즉 윤보선이 한민당 계열이니까 그 한민당 쪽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들이 악습의 복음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우구이 좋아하시죠? 새우가 굽기 전에는 회색이거나 까만색이에요. 박정희는 시꺼먼 새우를 들었습니다. 그걸 메카시즘이라는 후라이팬에다가 달달달달 볶아서 새빨간 빨갱이를 만들고 있다 이거예요. 자기가 국가원수급인데도 이렇게 볶아대는데 일반 서민들 오죽하겠냐. 그래서 박정희가 호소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든지 우리는 차제 한국적 메카시즘의 신봉자를 우리 사회에서 일소시키기 위해서 분연히 궐기하여 과감히 투쟁합시다.
그럼 어떨까요? 우리 분연히 <laughs> 걸게서 과감히 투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박정희가 이런 호소를 해나가고 있었는데 윤보선 쪽에서 이제 마지막 한 방을 날린 거예요. 우리 한 방에 한 방에 훅 간다 하는, 이게 글씨가 흐립니다만 선거가 10월 15일인데 10월 13일자 후예요. 선거 이틀 남겨놓고. 아까 그 요 총살형 무기형 이 신문기사 있죠? 이걸 깐 거예요. 박정희에게 무기언도. 그러니까 그 이전에 사람들은 소문으로 박정희가 이제 뭐 여순 사건에 관련이 있대, 뭐 징역, 뭐 형을 받았대, 뭐 하는데 증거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증거가 나오고 이제 딱 하고 심판관은 누구다 판결문 내용까지 쫙 해서 이제 그 나와버리니까 뭐 이제 이거 뭐 빼도 박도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때 이제 박정희 쪽에서는 대긴장을 하고 심지어는 중앙정보부나 뭐 그쪽에서 이 쿠데타 준비, 선거 결과가 그 이상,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가 졌을 때 이걸 뒤집으려는 준비까지 하고 뭐 이제 그랬었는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정치는 정말 예측 불가예요. 박정희가 이것 때문에 이겼어요. 오히려 거꾸로. 원래는 <laughs> 이걸로 한 방에 훅 가는 게 돼야 하는데, 자, 이거 보십시오. 이게, 아이고, 이게 제가 그 설명을 해놓은, 이 파일이 그 설명을 달아놓은 게 있는데, 이게 숫자가 작은데, 작아서 잘 안 보입니다만, 경상북도, 박정희가 경북 출신 아니에요? 거기서 득표율이 55.64%인데, 여순 사건이 일어났던 전남에서 57.2%예요. 자기 출신 동네보다 전남에서 표를 더 얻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는 윤보선이가 압도했어요. 그리고 경기도, 그 다음에 강원도. 강원도에서도 그 전방 지역은, 후방에서는 박정희가 얻었지만 전방 지역에서는 윤보선이가, 아니, 전체적으로 봐도 29만 대 36만이죠. 그러니까 접경 지역에서 오히려 휴전선 가까운 데서 박정희를 빨갱이라고 안 찍어준 거예요. 그리고 전라남도 여순 사건의 피해가 극심했었던 이쪽에서 박정희를 오히려 찍어준.
제주도에서 되게 많아요.
예?
제주도에서 엄청 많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박정희가 말이죠. 그 전라도 빨갱이 표도 당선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제 말씀이 아니고요. 김형욱이 당시에 중앙정보부장 김형욱이 선거 끝난 다음에 <laughs> 야, 신난다, 우리가 간신히 이겼다. 이 선거가요, 15만 표 차이예요. 그러니까 역대 대통령 선거에서 최소 표차, 밤새 엎치락뒤치락 했는데 바로 어디서 이겼냐? 호남에서 이긴 겁니다.
15만 표 차이인데 호남에서만 35만 표를 이겼어요. 그러니까 호남이 없었으면 박정희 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여순 사건이 오히려, 왜냐하면 박정희가 여순 사건 관련자라고 핍박받는 거에 대해서 전라도 사람들이 뭐 동류의식을 느꼈다고나 할까요? 그리고 그렇게 박정희가 자기가 되면은 조금 우리를 그래도 배려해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거꾸로 된 거죠. 이게 완전히 술래잡기 끝난 다음에 공수가 바뀌어서 박정희가 사상 논쟁을 벌려나가는 이제 그런 판국이 됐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할 시간이 없지만 사실은 박정희 정권에 이렇게 빨갱이들이 많았어요. 박정희 정권의 핵심에 여기 김종필입니다. 박정희는 그 유명한 보고서가 있는데 제가 이것도 다른 강연에서 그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유명한 그 미국 대사관에서 그레고리 핸더슨이라는 사람이 작성한 보고서인데 군사정권 내에 있는 공산주의자들에 관한 보고서. 그 전반부 후반부가, 전반부가 박정희 얘기인데 박정희 얘기는 결론이 뭐냐면 박정희 옛날에 빨갱이 한 건 맞는데 이제는 믿어도 된다. 다시는 좌익으로 못 간다. 왜냐하면은 좌익들을 다 불고서 살아남았기 때문에 좌익으로 가면 때려 죽일 놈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갈 가능성이 없다. 근데 제일 의심을 품은 건 김종필이에요. 김종필이 옛날에 좌익을 했는데 그 신분을 감추기 위해서 군대로 들어갔고 뭐 해서 장교가 됐는데 이거 엉겁결에 군대에 들어와서 있는데 여기는 지금 사상이 뭔지 알 수가 없다. 슬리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동면 중에 있다. 그래서 이제 김종필에 대해서 대단히 의심을 했고 또 뭐 다른 요인들 그도 많이 있고, 여긴 김성곤 혹시 기억하시나요? 쌍용 재벌의 창업자입니다. 쌍용 재벌의 창업자 김성곤이가 박정희의 형 박상희의 또 친구이면서 대구 쪽에서 유명한 좌익이에요. 그렇습니다. 쌍용의 종잣돈이 남로당 경북도당 비자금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김성곤이가 처음 기업을 세운 게 삼공회상과 삼공물산인데 그 삼공이 뭐냐면 공산당 셋이 모여서 삼공이 사는 거예요. 김형욱의 증언입니다. 그러더니 이제 박정희가 이 피카소 그 시절에 반공을 얼마나 세게 내세웠냐면은 피카소 그림 물감, 피카소 파스, 그걸 반공법 위반으로 잡아들이는 그런 시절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보부, 보안사, 치안본부 대공분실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작간첩 만들고 이제 그랬죠.